민동기의 뉴스바 6월 26일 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홍준표 전 대선 후보라고 하겠습니다. 이분께서 또 구설에 올랐습니다. 어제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컨퍼런스 홀에서요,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전에 부산, 울산, 경남 합동연설회가 열렸는데 여기서 뭐라고 했느냐? 당권을 쥐면 정권 나팔수 역할을 하는 신문은 절독운동을 하고 방송은 시청거부 운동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스마트폰을 사서 정규제 TV, 조갑제 TV 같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1인 방송을 봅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도 집권하면 종편 4개 가운데 2개는 없애버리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정권을 잡으면 특정 방송사를 가리키면서 이 방송사부터 없애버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홍준표의 언론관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를 안 합니다만 그래도 한 가지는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정권의 나팔수니 이런 호칭 자체가 대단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논외로 하고요. 그럼 지난 9년 동안 정권의 나팔수 역할을 했던 언론에 대해서는 왜 9년 동안 침묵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 갑자기 한국 언론이 이렇게 된 것도 아닐 텐데 9년 동안 침묵하다가 본인에게 비판적인 언론인은 이제 정권의 나팔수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그런 풍경인데 과연 언론이 이걸 어떻게 보도를 했나 제가 유심히 봤는데 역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제대로 보도를 한 곳이 별로 없습니다. 잠시 후 조간브리핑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